중년이 지난 이후부터는 차츰 내 거에 대한 포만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돌아오거든요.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내년부터 으쌰으쌰 달리면 상당히 괜찮아.
어.
그만큼 고생했던 게 이제는 점차적으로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돌아왔기 때문에 처져 있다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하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네. 어제 또 우리 개띠분들의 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개띠분들은 과연 몸에 어떠한 특징이 있다면은 좀 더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되고, 반대로 어떤 특징이 있으신 분들이 좀 더 좀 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네.
일단 알아보기에 앞서서 개띠분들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 개띠분들은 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선생님?
음. 음, 음. 이 개띠분들이 되게 파란만장해. 죽어라고 열심히 진짜 발빠르게 움직였는데 어떤 기운에 있어서 자꾸 내가 올라가려고 하게 되면 꺾이고 올라가려고 하면 꺾이고 뭔가 안정이 됐다라기보다는 좀 들쑥달쑥했던 그 시기들이 되게 많았다.
음.
그래서 개띠분들 같은 경우 내가 열심히 발빠르게 뭐 영업을 했던 사업을 했던 뭐를 했던, 아 이제는 좀 내가 눌루랄라 편안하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분들, 아직까지도 발을 동동동동 굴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음.
하지만 어떻게 보면 개띠분들 같은 경우에 성향은 어떤 달, 어떤 일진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이 좌우가 상당히 커요. 그 기폭이 되게 커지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았다라고 해서 실망하기보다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해보시자라고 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특히 또 개띠분들의 성향을 보면 정말 어떤 분들은 되게 게을러.
음.
어, 그 게으름을 조금 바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어떤 개들은 너무 바지런해. 어떤 개띠 분들은 너무 바지런해. 그러다 보니까 너무 바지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장독에, 장독에 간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간장의 장독에다 물을 놓고 너무 바지런하다 보니까 물을 붓는 격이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음.
장맛을 잃죠.
그쵸. 네.
그러면 장맛을 잃으면 뭐가 돼?
버려야죠.
없어지는 거잖아.
네네네.
버려져야 되는 거잖아.
음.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개띠 분들은 조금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이 들면 한 템포 좀 쉬어서 생각을 해보고 움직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개띠분들 바라봤을 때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타고난 복이라든지 개띠분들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음. 개띠 분들 중에는 그 뭐, 여, 진짜 되게 많잖아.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 많아.
네.
근데 특이하게 돈을 벌고 안정을 찾아가시는 분들 중에는 개띠 분들 중에 손바닥에 M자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그 M자가 태어날 때부터 잡, 만져진 게 아니라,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내가 일을 하든 뭐를 하든 이렇게 왜 잡았던 이런 습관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건데, 그분들은 타고난 금전의 재물복을 갖고 있다.
음. 음. 아.
그래서 특히나 개띠분들이 손바닥에 M자의 모양이 그려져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분들은 금전으로 인해서 힘들 일이 없고, 내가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쌓여지는 재물이 상당히 많다라고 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손에 이런 이 손금 자체가 M의 모습을.
예, 예. 손금 자체가 희한하게 M의 모습으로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뭐 다른 그 띠들도 있는 분들 분명히 있거든.
네네네. 음.
근데 예전에 철학하시는 어떤 분이 이 손에 M자에 있으면 뭐 예를 들어 명예도 찾을 수 있고 금전도 벌 수 있다라고 하잖아.
음. 음.
근데 이 특히나 개띠분들이 손금에 M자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분들은 정말 타고난 천성 자체가 재물복을 갖고 태어났다. 음.
어. 양손 다 상관없나요?
양손 상관없어요.
양손 중에 한 손에만 있으면?
한 손에도 있어도 상관없고 양손에 있으면 더 좋고.
음.
어.
어, M을 그럼 지금 개띠분들 M 찾느라 지금 바쁘실 것 같아요.
어. 바쁘실 것 같아. 근데 진짜야.
<laughs> 음.
그거는 왜 그러냐. 개가 강아지가 움직일 때 발로 움직이는 성향이 되게 크죠.
네. 음.
근데 그 발로 움직일 때 자기가 뭔가 목표를 잡고 뛰든 아니면 멈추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앞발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손바닥을 뜻하거든. 그래서 개띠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그 손바닥에 M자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쉽게 얘기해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박을 쳐도 벌써 쳤다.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반, 어, 정말 부럽네요.
부럽다. 음,
그럼 반대로 선생님 우리 개띠분들 중에서 몸에 이러한 특징이 있다면은 조금 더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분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음. 어, 개띠 분들 같은 경우에 어, 조금 막연한 얘기겠지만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 사람이 아파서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관례가 있잖아. 근데 유독 이 복부 쪽에 예를 들어서 한 번만 해서 땜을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두 번, 세 번 어, 수술을 함으로 인해서 이게 내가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 배 쪽으로 흉터가 조금 작은 거는 괜찮은데 크게 좀 있다 라고 하게 되면 이분들은 공곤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 배에 그런 흉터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금전이 없다 이게 아니라 내 몸의 관세에 있어서 건강을 이렇게 왜 중시하는 데가 배거든요.
음. 음. 음.
이 개띠분들은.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배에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다. 음? 흉터가 좀 조그만 건 괜찮지만 조금 어느 정도 큰 사이즈의 어, 흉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내가 건강관리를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어, 나 자신을 보호하려고 더 노력을 하셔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
음. 음. 음.
음,
아, 근데 여성분들 중에서는 뭐 제왕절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흉터가 있으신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제왕절개라든가 이런 거는 어, 뭐 우리 딸도 제왕절개를 했지만 요즘은 뭐 어떤 테이프로 해서 이제 어떤 뭐 팬티 라이너의 그 하든 아무튼 좀 감춰지게끔, 아니면 뱃살이 나오면 눌리면서 그게 자체가 없어지든, 그러니까 없어지는 건 아닌데 덮어지든, 어, 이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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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덮어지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정말 내 몸이 안 좋았어.
음. 음.
근데 예를 들면 요즘 병원 가면 로봇 수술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건 흉터도 없고 좋은데, 정말 안 좋은 상황에서 내가 배에 큰 흉을 낼 수 있으니까 왜 개복을 한다든가 하면서 크게 나오잖아.
음.
그랬을 때는 내 건강에 이미 한 번의 적신호를 받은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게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지.
아.
그래서 건강 관리를 특히나 배에 흉이 있다, 큰 흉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 건강에 유의하셔라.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음. 네.
뭐 저희가 뭐 이제 앞으로 미래가 또 잘 보내면 되는 거니까 개띠분들은 좀 어떻게 좀 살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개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했고 남 앞에 서서 최선을 다했다 하더라도 내가 해놓은 공, 공이 남한테 넘어가기도 했고, 내가 죽어라고 열심히 했지만 나한테 돌아오는 건 없었고, 그다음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월급을 따박따박 모았다라고 해도 그 돈이 채워져서 내가 뭔가를 지녔다라기보다는 좀 흐트러진 게 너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굴곡이 좀 많이 심했다.
음. 음. 음.
근데 이 개띠분들도 어떻게 보면 오뚜기 인생을 사신 분들이거든.
음. 음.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오뚜기라는 인형이 그렇잖아요.
음.
그쵸? 그랬을 때 어, 살아온 것 자체가 숨가쁘게 살아왔고 너무 힘이 들었다라고 하지만, 어, 나름대로의 그 이게 왜 중년이 지난 이후부터는 차츰 내 거에 대한 포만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음, 그런 시기가 분명히 돌아오거든요. 이 개, 개띠분들이.
음.
그래서 처음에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예를 들어 이 개띠 성향이 가지신 분들은 사무실에 앉아 팬티를 굴리고 근무하시는 분들이 거의 적을 거예요.
음.
뭐 전문 직종으로 간다라고 하게 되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뭐 내가 뭐 발로 뛰어야 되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다라고 나는 보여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노력했고 내 손님이 뺏겼든 뭐를 했던 노력한 만큼의 어떤 성과가 없다 그래서 양없게 처지지 마라.
음.
사람들은 어떤 해운 단연 어떤 달에 어, 좋아지는 그 기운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자, 내년이 말띠의 기운을 보면 말이나 개나 비슷한 성향이거든.
음.
갇혀있는 듯 하면서도 넓은 초원에 뛰어야 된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으쌰으쌰 달리면 이 개띠분들 상당히 괜찮아.
음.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개띠 여러분들 그동안 애썼다, 고생했다.
음.
어, 그만큼 고생했던 게 이제는 점차적으로 어, 내가 이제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돌아왔기 때문에 처져 있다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조금만 더 노력을 하자. 음.
음, 아, 좋습니다. 어쨌든 내년도 되게 중요한 또 시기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정확히 내 신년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말해준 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생년월일 다 넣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선생님?
음. 그렇죠.
좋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